전북 청년 허브센터에서는 15명의 청년 예비 창업자를 선정하여 원활한 창업 사업화를 위한 사업화 자금, 창업교육, 멘토링 등의 창업 지원 사업을 운영하였습니다.
마마떼는 친환경 탄화 코르크로 만드는 유아 가구 브랜드입니다. 육아를 하다가 느꼈던 아이디어를 창업으로 연결시켜서 이렇게 마마떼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네, 지금 예비창업 패키지 IR 캠프를 참여를 하고 있는데 VC나 아니면 PF 이런 단어들에 대한 정확한 이해를 할 수 있어서 좀 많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
무선으로 조종하는 방제기를 제작하고 있고요. 이 제품들은 이제 일반 하우스나 아니면 과수원, 밭작물 이런 쪽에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요 창업하기 전에 드론 관련 업종에서 한 8년 정도 일했는데 일만 할 줄 알지 이제 뭐 창업을 어떻게 해야 되나 이런 부분을 많이 모르고 있었어요. 근데 우연찮게 좀 예비 창업 패키지라는 거를 접하게 돼서 평소에 알 수 없는 이런 IR 투자나 이런 여러 가지 부분에 많은 도움을 받은 것 같습니다.
초기 자금이 많이 부족한 상황에서 예비 창업 패키지를 통해서 시제품을 개발하고 제 머릿속의 생각들이 실제로 나타나는 것들에 대해서 너무 재밌었고 너무 즐거운 시간들이었습니다.
드론을 이렇게 커스터마이징 디자인을 한 드론을 활용해서 실내에서 이제 공연을 하는 컨셉으로 진행을 하고 사업을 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일단은 서류 작업이 굉장히 많았어요. 국가 사업을 처음 진행하다 보니까 굉장히 막히는 부분이 많았었는데 저희 센터에 있는 PD님이나 매니저님들께서 굉장히 많이 도와주셨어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말씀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2019년 선정된 15명의 청년 창업가는 10개월 동안 창업가의 역량 강화를 위한 창업교육과 창업 아이템의 점검 및 구체화를 위한 전문 멘토링을 통해 실제 창업으로 이루어지게 되었습니다. 청년 창업가들의 창의적이고 혁신적인 아이디어를 실현할 수 있도록 전북 청년 허브센터가 함께하겠습니다. 청년 창업가 여러분들의 성공적인 창업을 응원합니다.